시인의 길목. 목소리 낭랑하지 못해도 괜찮아. 타고난 목소리 바꿀 수는 없잖아. 내용이 좀 서툴면 어때? 처음부터 잘한 사람 있으면 나와 보라고 해. 띄어쓰기 좀 틀려도 괜찮아. 완전함은 세상에 없는 걸. 얄팍한 내용임에 실망할 필요는 없어. 우물은 팔수록 깊어지니까. 틀렸다는 말에도 실망하지 마. 맞게만 갈 수는 없잖아. 비교 안했으면 좋겠어. 자신의 독특성에 기대를 걸어. 알지? 열심과 열정은 필수인거. 첫 숟가락에 배 부르려는 나의 욕심은 버리면 어떨까? 한 걸음씩 가다보면 시원한 냇물도 지나고 따뜻한 동산도 만나게 될 거야. 높은 산은 내게 사치인걸?